오늘의 주제는 탈취제로 영적인 존재를 물리칠 수 있을까입니다. 이게 일본 오컬트 커뮤니티에서 한때 좀 뜨거웠던 이야기인데요. 그 프로 영능력자라고 자신을 밝힌 분이 쓴 칼럼이 있더라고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그 자료, 오늘 한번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게 참 접근 방식이 되게 독특하죠. 우리가 맨날 쓰는 뭐 페브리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아주 평범한 물건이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는 뭔가 다른 의미를 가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주장인데요. 이 영능력자의 관점을 통해서 현실하고 소위 말하는 그 영적 세계, 그 관계랑 또 상상력 혹은 뭐 이미지의 힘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핵심은 그 페브리즈 같은 탈취제가 진짜로 제령 효과를 낼 수도 있다 이건데, 근데 조건이 있더라고요. 그냥 막 뿌리는 게 아니고 그 영적인 차원에서 이걸 진짜 내 손에 쥔 것처럼 아주 아주 생생하게 이미지할 수 있어야만 한다. 잠깐만요. 그냥 페브리즈하고 이름만 떠올리는 게 아니라 손에 쥐는 그 느낌, 누르는 힘, 칙 하고 분사되는 소리, 향기, 뭐 천이 축축해지는 느낌까지 전부 다요. 와, 그게 보통 사람이 그게 가능한가요?
네네, 바로 그 지점이에요. 그만큼 아주 강력하고 상세하게 이미지를 떠올리는 능력, 그게 필요하다는 거죠. 이 칼럼에 따르면요. 그 영적 세계라는 게 뭐 저 멀리 다른 차원이 아니라 현실 세계 위에 그냥 이렇게 투명한 필름처럼 겹쳐 있는 공간이래요.
아, 겹쳐 있다고요?
네. 그래서 현실에 있는 물건을 그 세계로 가져가는 게 가능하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그때 꼭 필요한 게 바로 그 생생하게 떠올리는 능력, imaging 능력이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단순히 안다 이걸로는 안 되고 거의 뭐 현실처럼 느낄 정도로 상상을 해야 된다.
맞아요.
그래서 평소에 아주 자주 써서 익숙한 물건일수록 더 좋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뭐 악기 연주자는 악기, 야구 선수는 배트 뭐 이런 식으로요. 이 글 쓰신 분은 청소를 엄청 좋아하셔서 청소 도구를 주로 쓰신다고.
네네, 맞아요. 칼럼 보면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사실은 막 1번도 같은 거 쓰고 싶다고 농담처럼 써놨더라고요.
네, 그런 얘기도 있었죠. 결국 그 익숙함이 이미지의 선명함으로 이어진다, 뭐 이런 맥락이고요. 이 영능력자가 이걸 설명하는 방식이 그 사기 있잖아요. 나쁜 기운. 그걸 일종의 에너지 형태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세제가 단백질때를 분해하듯이 자기가 상상해서 만들어낸 그 도구로 나쁜 에너지의 구조를 뭐 분해하거나 변성시킨다? 이렇게 추측을 하는 거죠.
음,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이 영능력자 개인의 경험에 기반한 이론입니다.
세제가 때를 분해하듯이 나쁜 기운을 분해한다. 와, 진짜 독특한 발상이네요. 근데 이런 능력에도 한계가 있다고 분명히 선을 그었다면서요?
아, 네, 맞습니다.
아무리 영적인 세계라도 예를 들어 황산 같은 거 있잖아요. 현실에 너무 명백하게 위험을 줄 수 있는 물질? 그런 것의 이미지는 금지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아하.
또 뭐 게임이나 판타지에 나오는 거, 불타는 검이라든지 현실에 없는 그런 무기를 상상해서 만드는 거요. 그게 가능은 한데 엄청난 수련이 필요하고 효율도 되게 낮다고 딱 잘라 말해요.
아, 효율이 낮군요.
네. 어디까지나 현실에 있는 내가 아주 익숙한 도구를 활용하는 게 기본 전제다. 이런 느낌인 거죠.
와, 그럼 진짜로 이렇게 영적인 세계에서 막 청소하고 정화하고 그러면 현실에서 뭐가 달라지긴 한다는 건가요? 예를 들면 어떤 효과가 나타난다고 해요?
그 칼럼 주장에 따르면요. 현실에서 막 겪던 원인 모를 불쾌감이나 뭐 이상한 냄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사라지기도 하고 심지어 이유 없이 자꾸 고장나던 기계가 멀쩡해진다거나 그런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신기하네요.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어떤 영적인 존재의 힘을 약화시켜서 현실에서 실제로 하는 제령이나 정화의식 있잖아요.
네네.
그런 활동의 성공률을 높이는데 도움을 줄 수도 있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하더라고요.
흥미롭네요, 진짜. 보이지 않는 차원에서 하는 활동이 현실에 영향을 준다니. 근데 이런 거 하면 뭔가 대가가 따르지 않나요? 그냥 막 할 수 있는 건 아닐 것 같은데.
아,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이 영능력자도 그 부분을 강조하는데요. 모든 그 imaging 행위는 기본적으로 자기 생명 에너지, 이걸 소모하는 거라고 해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뭐 좋은 의도로 예를 들어 영적인 존재한테 음식을 이미지로 만들어서 준다거나 이런 것도 가능은 한데 스스로 에너지를 보충할 방법이 없는 사람은 이런 활동을 할 때 좀 신중해야 한다. 이렇게 경고를 하죠.
그렇군요.
결국 이 모든 게 보이지 않는 세계랑 연결된 개인의 어떤 정신력, 집중력, 여기에 달려있다. 뭐 이런 이야기로 귀결됩니다.
자, 그럼 한번 정리해보죠. 오늘 다룬 이 자료는 페브리즈 같은 일상용품으로 제령이 가능하다는 좀 독특한 주장을 살펴봤는데요. 핵심은 물리적으로 뿌리는 게 아니라 영적 차원에서 얼마나 정교하고 생생하게 이미지를 구현해낼 수 있느냐, 바로 이 능력에 있다는 거였죠. 현실과 겹쳐진 어떤 다른 차원이 있고 우리의 그 정신 집중이나 상상력이 그곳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상당히 흥미로운 관점이었습니다.
내 강력한 상상을 통해서 다른 차원에서 뭔가 특별한 도구가 될 수 있다면 지금 여러분에게 가장 익숙하고 또 가장 능숙하게 다루는 물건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물건이 혹시 우리가 전혀 알지 못하는 영역에서 어떤 예상치 못한 힘을 발휘할 수 있을지 뭐 한 번쯤 상상해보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싶네요.